암치료 전략학교 류영석입니다. 신문 기사에 아주 흥미로운 제목이 떴습니다. 막걸리 속 성분이 위암세포를 억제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이 대학에서 이 막걸리의 수분과 알코올을 전부 다 제거를 하고 여러 종류의 위암, 난소암, 대장암, 폐암 이렇게를 옮겨 심은 쥐에서 실험을 했습니다. 했더니만 위암뿐만이 아니라 여러 종류의 암의 항암 효과가 있더라. 그러니까 막걸리도 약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제가 일부러 이거를 얘기를 하는 거는, 그러면 위암 환자가 막걸리만 계속 잔뜩 마시면 암이 치료될 거냐? 아니죠. 실질적으로 우리가 자연 속에 존재하는 식품의 다양한 식품 속에 다양한 종류의 항암 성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암 치료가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제가 특별하게 이 얘기를 드리는 거는 많은 암 환우분들이 암 치료에 도움이 되는 것과 암 치료가 되는 것과 구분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질적으로 인터넷이나 이런 쪽을 열심히 걱정이 돼서 하다가 보면 어떤 버섯이 좋다, 어떤 뭐가 좋다, 인터넷에 찾으면 암에 좋다는 게 너무나 많습니다. 그거를 열심히 보다가 보면 암 치료에 도움이 되는데 암이 치료될 것 같은 착각에 빠집니다. 그런 착각을 하지 마시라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 기사를 발췌를 했습니다. 물론 가령 이런 성적이 나왔기 때문에 위암 환자가 막걸리 그저 한 잔 정도 마시는 거 그렇게 나쁘진 않을 거라고 생각되지만, 그러나 막걸리 속에는 유효 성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알코올도 들어있고 또 방부제도 들어있고 여러 가지 화학물질들이 그 안에 들어있습니다.
포도주가 암에 좋은 걸로 되어 있죠. 포도주만 마시면 암이 치료 안 되죠. 그래서 우리가 모든 물질 속에는, 식품 속에는 좋은 것도 있지만 나쁜 것도 있다. 그래서 그것이 균형을 이룰 때만 덕이 되는 것이지, 과하면 절대 덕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거를 보조제를, 암치료 보조제를 선택을 하실 때 암치료에 도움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그걸로 암이 치료된다고 생각을 해서 집중적으로 그것만 섭취를 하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치료에 도움되는 것과 치료가 되는 것 꼭 구분해 주시기 바랍니다.